새로 보는 얼굴이죠? 저는 마케도니아에서 온 자원봉사자 릴리라고 하고요. 한달 동안 알바니아에서 지내게 됐는데, 오늘은 어디를 가죠? 오늘은 시장을 갑니다. 시장 후원받으러 갑니다. 근데 지금 복숭아를 먹을 거예요. 이것도 어제 후원받은 복숭아예요. 때깔보세요. 때깔 보세요, 때깔 이야. 제건더러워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마페르 언니랑 아브라함이랑 같이 하고 있고요. 여기는 멕시코에서 온 자원봉사자입니다. 맞습니다. Yeah, there is inside, inside, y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Did you practice? Did you practice? What? Someone gave us speech. No, I didn't practice. Why you don't practice? Someone didn't give me. Gave me. She called us to table. Ah, really? Yeah. We're going to NYC, NYMEIN, Korea, and 씨의 NYMEIN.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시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보여 드릴게요. 아바라바바바. <놀람> 아바라바라바. freshmen 8 생활 용품도 팔고요. 옷도 팔고요. 그렇습니다. 물 많이 팝니다. 오늘 저 소쿠리에 한가득 받아갈 수 있을 거라고 아, 믿습니다. 사실 시원하지 않습니다. 네, 시원한 줄 알았는데, 저희가 그늘에 지금 있으며... 앞물이 젖은 거 보이세요? <laughs> 저희가 그늘에 있으면서 시원하다고, 마보처럼. 태양이 정말 셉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유럽 전체가 조금, 햇빛이 센것 같습니다. 오, 여기 분위기 좋은데요? 아, 어, 근데 바로 이렇게, 저거지, 전반? 전환할 수 있으면 좋겠다. 가지고 싶어, 이 카메라? 어, 가지고 싶어. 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세운 이유는, 여기 탈까봐예요. 제 어, 살을 타지 않기 위해, 이렇게 활주시라고, 저도 팔터시했어요. 응. 여기 모자도, 팬이 모자도 신겼습니다. 응. 그리고 여기는 응. 사람들이 인사해 주면 다 받아준다고 들었습니다. 아맞나요 맞아요. 다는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받아주고 또 먼저 말 인사하는 사람들도 오. 많고 또 여기서 느낀 거는 진짜 좋은 건. 네. 눈 마주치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눈웃음 해줘요, 먼저. 아, 진짜? 한국에서는 눈 마주치면 그냥, <laughs> 눈 피하지. 어, 눈 피하거나 아니면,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눈 마주치면 웃어줘요. 음. 저기요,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음. 보이세요? 저, 과... 저 수박 맛있겠네, 수박. 멘트, 읽는 연습, 하고 있어요. 노이즈저가 알려 드릴게요. 네. 자. 네. 원신에 원네미가코레아에유고네미예 우주충? 벌시 데이 오늘은 네예미가 코레아에유고 한번 가 보겠습니다. es first, first oh. he... Please. Please. we can keep the girls here ne jemi shum vulner de ne kemi nevoj shumiera per te organizuar il projekte te mira

<laughs> 무슨일이 있었냐면요 이민희가후 오늘 물어봤는데 어떤거였어요? 엄청 크게 말을 해가지고 거절을 엄청 크게 하셔서 전 시장 사람들이 다 알게 됐습니다 <laughs> 네. 팔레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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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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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마페로, 마페로님 안녕하세요. This is What? uma, s a 수박, 수박, a 아 뭐냐, 아름노. 아 모르신다고요? 모릅니다. 오오오오오 갑자기 <laughs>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와스스 <What is> <laughs> <해비너스>. 페피노 우와 <laughs> 가도 되겠는데 <웃음> <웃음> <earth> o, 어떻게 절해야 될것 같아 아, 미리 와우 참고로 저 양말 다 안했습니다 저오파데리

뭐라고? 너무 더워 아세, mucho calor 저 아브라함한테 오늘 스페인어 배웠어요 아 a c e mucho calor 이게 덥다는 말이래요 고기 하나 더 후원받고 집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How was it your donation trip? Uh, mm. so, so so, so Yes. To me, I was very thankful because many people gave us vegetables, watermelons, eggs. So I'm very grateful. I'm. I'm interesting. I'm surprised because uh, people people donate for us. I don't. I can't understand. Actually, I'm not good person. <laughs> yeah. w h t thankful? Me too. 지금 집을 돌아가고 있고요. What? 집에 가서 <laughs> 아이스티 마셔야겠다. <laughs> 나도, So I say three, two, one. You say, fashion. Okay? Three, two, one. Fashion.